안녕하세요. 알로하 채소농장입니다. 어, 제 사무실이고요. 오랜만에 사무실에서 영상을 찍네요. 네, 제 처음 유튜브 시작할 때 이렇게 사무실에 앉아서 영상을 찍었었는데 어, 그 생각이 어, 납니다. 어, 음, 제가 농사를 시작하면서 어, 가장 잘한 일이 유튜브를 시작한 일과 음, 지금 직거래를 어, 시작한 일입니다. 어, 제가 농부로서 어, 정말 열심히 농사를 짓고 어, 시장에 이제 출하를 하지만 음, 상인들은 물건이 좋다는 칭찬을 농부한테 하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상인들이 얘기하시는 건 음, 농부한테 칭찬을 해주면 어, <laughs> 버릇이 나빠져서 어, 돈을 더 달라고 한다고. 그래서 아무리 물건이 좋다고 해도 직접적으로 얘기는 안 한다고 하는데 어, 여러분께서 이제 직거래를 통해서 소통을 하면서 어, 네이버 리뷰를 제가 많이 보는데 제 아내도 많이 봅니다. 어, 그런 이제 리뷰 글들을 보면 어, 정말 많이 기운이 나요. 음, 너무 고맙고 너무 감사하고 음, 뭐 어떻게 제가 뭐 보답을 해드릴 수 있으면 어, 뭐 커피라도 사드리고 싶고 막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음, 누군가를 위해서 어, 선물 포장하는 느낌으로 아침에 새벽에 이렇게 수확을 하는데요. 어, 음, 시장에 보낼 때는 몰랐는데 어, 여러분에게 직거래로 보내는 물건들을 제가 직접 다 수확하고 포장하면서 어, 어, 누군가에게 어, 선물해 준다는 그 느낌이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어, 돈이 되냐 안 되냐 이건 문제가 아니고 너무너무 많이 행복하고 너무너무 보람이 되고 합니다. 음, 어, 제가 그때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물건 가격을 올릴 생각도 없고 어, 뭐 물론 지금 뭐 이마트나 어, 뭐 인터넷 쇼핑몰들만 봐도 가격들을 다들 조금씩 다 올리셨더라고요. 어, 마트 가도 채소가 비싸고요. 어, 어, 물론 그런 것들이 유통구조가 많이 껴있고 저 같은 경우 택배비도 여러분께서 내시잖아요. 저는 잘만 담아서 드리기만 하면 되니까 어, 저는 이걸로 어, 충분히 만족을 합니다. 어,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족을 하고요. 어, 항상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어, 그런 마음으로 어, 수확을 하고 있고 키우고 있고 포장하고 그렇게 보내고 있어요. 어, 음, 너무 감사한 마음에 어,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또 음, 어, 사무실에 앉아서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으니까 어, 정말 행복의 눈물이 나려고 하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